여보, 이번 주 주말에 엄마랑 동생네랑 다 같이 외식할까 하는데 당신은 시간 괜찮겠어?
그래, 나야 뭐 주말에 별일 없지. 이번에도 아가씨네 식구들도 같이 오는 거야?
음, 내가 알기로는 소미가 엄마한테 먼저 밥 먹자고 했다던데? 갈비에 냉면 먹자고 하더라. 왜? 당신은 내 동생이랑 같이 밥 먹기 싫어서 그래?
아니, 같이 밥 먹기 싫은 건 아닌데. 항상 밥 먹자고 먼저 이야기해서 비싼 곳 데려가 놓고 자기들은 계산도 안 하고 쏙 빠져나가잖아.
걔네가 좀 그렇긴 하지. 옛날부터 내 동생이 좀 짠돌이 기질이 있었어.
웃을 일이 아니야. 밥이야 한번 살 수도 있는데 그럼 언제 한번 커피라도 사던가 계산할 때 와서 보태는 척이라도 하던가. 둘 다 몸 많아서 밥만 먹고 쏙 빠져나가니까 좀 그래. 고맙다는 말 한마디 들어본 적 없잖아.
당신 말이 다 맞지. 이번에는 내가 소미한테 따로 이야기할게.
솔직히 이런 말까지 하고 싶진 않은데. 아가씨 식구가 둘 다 덩치도 좀 있고 먹성이 좀 좋아? 그 집 애들도 웬만한 어른만큼 먹으면서. 사실 먹는 걸로 이러면 속 좁은 사람 될까봐 말은 안 했는데 한두 번도 아니고 매번 우리가 돈 내는 게 좀 불합리하다는 생각이 들어.
그래, 나도 알고 있어. 이번에는 내가 눈치 단단히 줄게. 별것도 아닌 일에 너무 신경 쓰지 마.
알겠어. 더 이상 이야기하면 나도 너무 쪼잔한 사람 되는 것 같아. 당신 믿고 참을게. 저녁 먹을 장소는 어딘데?
예전에 우리 엄마 집 근처에 화로구이집 알지? 거기 냉면이 진짜 맛있거든. 돼지갈비 좀 먹고 냉면 먹을 것 같은데.
그럼 주말에 어머님 댁 가는 걸로 알고 있을게.
알겠어, 고마워. 이따 집에서 봐.
시부모님과 결혼한 신우까지 그리 멀지 않은 거리에 다닥다닥 붙어서 살고 있어요. 가족이 근처에 산다는 건 장점도 많이 있었지만 아무래도 시댁이라 조금 불편한 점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 예전부터 시댁 식구들이 자주 모이고 친하게 지내서 그 부분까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가만 보니 시댁 모임의 밥값은 맨날 저희 부부가 내는 겁니다. 남편이 결혼 전부터 자기가 식구들 밥값을 다 냈다는데 이젠 결혼해서까지 이러니까 좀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와 남편은 마른 편이고 아직 애도 없어서 얼마 먹지도 않아요. 근데 신우네 부부는 저희보다 훨씬 많이 먹고 신우의 두 아들이 먹는 것만 생각해도 저보다 훨씬 많이 먹을걸요? 그런데도 한 번 식사비를 계산한 적도 없고 심지어 고맙다는 인사조차 받아본 적 없었습니다. 여보, 진짜 이게 맞아?
미안, 오늘 음식값이 좀 많이 나왔지?
당신 아가씨한테 눈치 주고 할 말은 한다더니 결국 또 당신이 알아서 계산하더라?
나도 뭐라고 말하려 했는데. 걔네는 안 그래도 외벌이 하느라 어려운데 요즘 매제 다니는 회사도 사정이 안 좋다더라. 월급이 밀린 애만에 죽는 소리 하길래 더 이상 뭐라 못하겠더라고.
형편이 어려우면 대충 집에서 집밥이나 먹던가. 돼지갈비 먹는다더니 소갈비살을 몇 인분을 먹은 거야? 식구들 외식비로 육십만 원이 말이 돼?
아니, 소미가 갑자기 소갈비를 시킬 줄은 몰랐지 나도. 먹겠다고 시키는데 거기서 안 된다고 말릴 수도 없고.
그럼 자기들도 최소한 절반 정도는 계산할 때 보탰어야 하는 거 아니야? 지가 먹겠다고 했으면 지가 사야지. 당신이랑 나랑 삼 인분도 안 먹었을 텐데. 그 집 내 식구들 먹은 거만 십오 인분이 넘을걸?
그래도 우리가 손윗사람인데 밥 한번 사줄 수도 있잖아. 형편도 우리가 조금 더 나은 편이니까. 뭘 또 그렇게까지 심각하게 받아들여.
당신은 이게 한두 번으로 보여? 얼마 전에도 아가씨가 방어가 먹고 싶네 어쩌네 하더니 횟집에서 삼십오만 원 쓰고 온 거 잊었어? 이게 한두 번이야? 그렇게 사주고 잘 먹었다는 말 한마디라도 들었니?
그건 그때도 내가 미안하다고 했잖아.
웃긴다 진짜. 왜 맨날 이런 일이 생기면 당신이 나한테 사과하는데? 사과를 하려면 아가씨가 해야지. 아무리 염치 없는 사람들이라도 이 정도로 얻어먹으면 다음날 미안하다고 커피 기프티콘이라도 하나 쏘겠다.
내가 우리 집안 이야기 나오면 당신한테 면목이 없어.
고기 추가할 때 우리 눈치 한 번 안 보고 잘만 시켜 먹더라. 어린애들도 옆에 있는데 술은 왜 그렇게 마시는 거야? 생각할수록 너무 열받네. 나 이번에는 못 참아. 아가씨한테 직접 이야기해서 어제 밥값은 받아내야겠어.
그래, 내가 봐도 이번엔 좀 심한 것 같아.
혹시라도 당신이 신우한테 따로 돈 주거나 하면 진짜 알아서 해. 그땐 다신 당신네 가족이랑 밥 먹는 일도 없을 거고 나도 당신이랑 계속 살지 말지 다시 생각해 볼 거니까.
무슨 또 그렇게까지 살벌한 농담을 하고 그래?
농담처럼 들려? 아가씨네만 형편 어려운 것도 아니야. 우리도 아파트 대출이자 자동차 할부금 보험료 나가고 나면 생활비 엄청 빠듯해.
그래, 이번엔 당신이 알아서 해. 나는 절대 개입 안 할 테니까.
애초에 남편은 믿지도 않았어요. 사람 좋다는 소리는 참 많이 듣고 다니지만 다른 말로 하면 남한테 아쉬운 소리 못하고 우유부단한 성격이라 같이 사는 입장에서는 답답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죠. 결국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판다는 심정으로 제가 직접 나서기로 결정했습니다. 참는데도 한계가 있지 누군 돈이 썩어나서 신혼의 식구들 소갈비 회식을 시켜준답니까? 아가씨, 나랑 이야기 좀 해요.
네, 새언니. 안 그래도 제가 막 연락하려던 참이었어요. 오빠한테 들었는데 언니가 밥값 때문에 화가 많이 났다면서요? 미안해요. 다음부터는 비싼 소갈비 안 먹을게요. 그럼 됐죠? 그리고 커피 정도는 저희가 살게요.
지금 커피가 문제가 아니에요. 어제 밥값 얼마 나왔는지 들었어요?
글쎄요, 그래도 소갈비살 먹었으니까 꽤 많이 나왔겠죠? 삼십만 원 정도 나왔나?
삼십만 원이면 제가 말도 안 꺼냈어요. 정확하게 육십육만 오천 원이에요. 생각보다 지출이 너무 커서 저희 이번 달 생활비가 완전 마이너스네요. 먹은 만큼 계산하라는 건 치사하니까 절반 삼십삼만 원만 보내줘요.
에이, 언니, 우리가 돈이 어디 있어요?
이봐요, 아가씨. 우리는 뭐 돈이 남아돌아서 매번 아가씨네 식구들 밥값까지 계산한 줄 알아요? 저희도 빠듯한 형편에 어머님이랑 같이 식사하는 거니까 괜히 얼굴 붉히기 싫어서 내고 말았던 거잖아요.
언니, 말을 왜 그렇게 해요? 어제까지만 해도 다 같이 기분 좋게 먹었잖아요.
다 같이 기분 좋게? 저는 아가씨가 소갈비 시킬 때부터 하나도 기분 안 좋았고 안 그래도 예전부터 제 남편이 밥값 다 낸 게 억울한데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겠어요.
윗사람이 밥값 정도는 낼 수도 있지. 새언니 그렇게 안 봤는데 엄청 쪼잔하시네요.
윗사람이 뭐 봉이에요? 저희한테 언제 윗사람 대접해준 적이나 있어요? 그리고 제 남편한테 뒤에서 이야기해봤자 소용없어요.
유치하게 진짜 이럴 거예요?
유치하긴요. 정확하게 계산하는 거지. 오천 원은 저희가 더 낼 테니까 삼십삼만 원만 오늘 당장 보내줘요.
언니 진짜 너무 유치해서 말이 안 나와요.
유치하면 반반 내고 앞으로 안 보고 살면 되겠네요. 먹는 것도 아가씨네 식구들이 제일 많이 먹었지만 저희가 절반 내주는 거잖아요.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집안 형편 안 좋은 거 알면서도 이러는 거죠?
아까도 말했지만 쪼들리는 건 저희도 마찬가지고요. 어제 밥 먹고 카페 가서 커피라도 아가씨가 계산했으면 제가 이렇게까지 안 했어요. 어머님이 커피값 계산하시려고 카드 내는데 어떻게 그걸 보고만 있어요?
그래서 다음엔 커피 정도는 저희가 낸다고 했잖아요?
아니요, 아가씨는 늦었어요. 이제는 커피가 문제가 아니라 같이 밥 먹고 싶지가 않아요. 삼십삼만 원 오늘 안으로 돈 보내줘요.
저희 돈 없다니까 진짜 이래야겠어요?
돈 없고 형편 안 좋으면 소갈비가 아니라 집에서 라면을 먹었어야죠. 왜 먼저 먹자고 해놓고 이제 와서 앓는 소리예요? 내가 호구도 아니고 아가씨가 갈비 먹자고 하면 계산해주는 사람이에요?
가족끼리 진짜 이럴 거예요?
가족 아니게 되더라도 상관없으니까 당장 내 돈 보내요. 집안 시끄러워지는 거 보기 싫으면 알아서 해요. 진짜 끝까지 안 보내면 다신 시댁 행사에 안 불려나가고 시댁 식구들 얼굴도 영영 안 보고 살 생각이었는데 시누 본인도 일이 너무 커진다 싶으니까 그날 저녁 제 통장으로 삼십삼만 원을 이체시켰더라고요. 밥 한 번 정도는 저희가 사줄 수도 있는데 모든 일에는 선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같이 저녁 먹자고 해놓고 소갈비 주문해버리면 독박 씌우겠다는 소리로밖에 더 들리나요? 앞으로 신우가 또다시 밥을 먹자고 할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이제는 무조건 식구들 먹은 거 각자 계산해서 정확히 돈 받아낼 겁니다.
시어머니 드시는 건 저희가 사드릴 수 있어도 신혼의 식구들은 절대 아니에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